오늘은 이름은 비슷해 보이는 두 열차 ITX-새마을과 새마을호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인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X 새마을과 새마을호는 KTX보다 아래 등급의 열차로 평균적으로 무궁화호 열차보다 소요시간은 조금 빠른 편이고 운임은 다소 비싼 편입니다. ITX 새마을과 새마을호는 같은 등급의 열차로 두 열차의 운임은 같고 외부 모습은 비슷한 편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ITX 새마을은 서울 부산, 서울 진주, 용산 목포, 용산 광주, 용산 여수 엑스포, 청량리 영주, 서울 시내운대 노선에 운행하고 있습니다. 특실 없이 모두 일반실로 운행되는 객실은 KTX보다 좌석 간격이 넓은 편이고 좌석은 ITX 청춘 열차와 비슷한 편입니다. ITX 새마을은 별도의 카페칸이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열차에서 간단한 식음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자판기를 이용해야 합니다. 3호차와 4호차에 각각 한 개씩 열차당 총 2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ITX 새마을 열차는 좌석마다 테이블이 하나씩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문은 커튼 대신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객실의 앞과 뒤에는 큰 짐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콘센트는 각각 앞과 뒤 3열씩 창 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각 객실의 맨 끝과 앞쪽 3열씩 창 쪽 좌석에 앉아야만 콘센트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름은 비슷한 새마을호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우선 새마을호라는 이름으로 다니는 열차는 현재 장항선에만 운행하고 있습니다. 새마을호라는 이름으로 운행되고 있는 이 열차는 ITX 새마을과는 달리 무궁화호 객실을 개조하여 운행하고 있는 열차입니다. 따라서 좌석 형태는 무궁화호 열차와 비슷한 편인데 ITX 새마을과 같이 좌석마다 선반이 하나씩 추가되었고 4호차와 5호차 사이에는 자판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장항선 새마을호 열차의 콘센트는 모든 좌석의 창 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ITX 새마을이 창 쪽에서도 일부 열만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는 것에 비하면 장항선 새마을호는 창측 좌석만 예약한다면 콘센트 사용이 모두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통로 쪽에 앉아서 여행을 하는 경우라면 콘센트 이용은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ITX 새마을과 새마을호 모두 정기권, 내일로 패스 이용객을 위한 평일 자유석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유석을 운영하는 열차인지 여부는 코레일톡 혹은 레츠코레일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ITX 새마을은 6호차, 새마을호는 5호차가 자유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